이번 영상에서는 결산자료 입력을 통해 자동결산 분개를 추가하여 재무제표를 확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산하는 방법에는 결산자료 입력 메뉴를 이용한 자동결산 방법과 사용자가 직접 일반 전표 입력에 결산분개를 입력하는 수동결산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프로그램을 이용한 자동결산 방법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결산을 진행하기 위해 결산 재무제표, 결산장부 카테고리에 있는 결산자료 입력 메뉴를 실행합니다. 기간은 월결산, 분기결산, 반기결산, 그리고 연결산에 따라 알맞은 기간으로 지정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연결산으로 진행하기 위해 1월부터 12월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기간 지정 후 조회를 눌러줍니다. 그럼 매출액, 매출원가 등 각 항목의 금액들이 반영될 텐데요. 만약 원가 설정이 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는 결산자료 입력에서 기간을 입력하고 조회했을 때 매출원가 코드 및 계정과목 설정 팝업창이 뜹니다. 현재는 원가 설정이 되어 있으므로 더보기에 원가 설정을 클릭하여 매출원가 코드 및 계정과목 팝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매출원가, 도급공사 매출원가와 같이 원가 명세서를 작성해야 하는 경우 해당 창에서 매출원가 코드와 그에 따른 원가 경비를 선택합니다. 하지만 상품 매출원가는 원가 명세서를 작성하지 않기 때문에 매출원가 및 계정과목에 상품 매출원가는 등록하지 않으며 해당 금액이 있다면 결산자료 입력에 자동 반영됩니다. 제품 매출원가를 등록해야 한다면 현재 등록되어 있는 것처럼 매출원가 코드는 455번 제품 매출원가로 설정하고 원가 경비는 1번 500번대 경비로 지정합니다. 그러면 표준 원가까지 반영되는데요. 표준 원가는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의 구분이 반영됩니다. 추가로 도급공사 매출원가를 등록해보면 매출원가 코드는 452번 도급공사 매출원가, 원가 경비는 2번을 눌러 600번대로 지정하고 표준원가는 공사로 반영되도록 합니다. 그리고 분양공사 매출원가는 원가 경비를 3번, 700번대로 지정하여 등록합니다. 현재 회사는 상품 매출과 제품 매출이 있는 회사로 가정하여 진행할 것이기 때문에 추가로 등록한 도급공사 매출원가와 분양공사 매출원가는 하단에 삭제를 눌러 지우고 제품 매출 원가만 남겨둡니다. 그리고 상품 매출 원가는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매출 원가 코드 및 계정 과목을 설정하지 않습니다. 제품 매출 원가에 대한 원가와 경비 선택이 완료되었다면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럼 입력된 전표를 토대로 매출액과 판매비와 관리비 내역이 불러오고 설정한 매출원가 및 경비 코드를 기준으로 매출원가도 집계됩니다. 먼저 상품이나 원재료, 재공품 및 제품에 대한 기말재고 금액을 입력합니다. 상품에 대한 재고는 기말상품 재고액에 입력하고 원재료 재고는 기말 원재료 재고액에 입력합니다. 재공품에 대한 재고가 남아있다면 기말 재공품 재고액에 입력하고 제품에 대한 재고액은 기말 제품 재고액에 입력합니다. 그 다음 감가상각비를 반영하는데요. 원가 경비별 감가상각비는 해당하는 매출원가에 있는 감가상각비 항목에 반영이 되고 판관비로 반영할 감가상각비는 4번 판매비와 관리비 항목 쪽에 있는 감가상각비에 반영합니다. 감가상각비는 직접 입력도 가능하지만 감가상각비를 불러와 적용할 수도 있습니다. 불러오는 방법은 고정자산 카테고리에 월별 감가상각비 계산 메뉴를 실행합니다. 결산월로 조회하여 고정자산 등록에 등록된 데이터를 불러와 감가상각비 금액을 확인합니다. 해당 메뉴는 조회함과 동시에 저장되며 다시 결산자료 입력 메뉴로 돌아와서 더보기, 감가상각 반영 버튼을 클릭하여 월별 감가상각비 계산 메뉴에 저장된 경비 구분별 감가상각비를 불러옵니다. 만약 금액이 다를 경우 하단에 새로 불러오기 버튼을 눌러 데이터를 다시 불러오면 됩니다. 그 다음 결산 반영 버튼을 누르면 500번대와 800번대의 감가상각비에 금액이 반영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산자료 입력 메뉴를 이용해 퇴직급여 충당 부채와 매출채권의 대손상각비도 금액을 입력하여 결산분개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퇴직급여 충당 부채는 퇴직급여 전입액 항목의 금액을 입력하는데요. 퇴직금 추계액을 확인하여 퇴직급여 충당부채로 설정해야 하는 금액을 원가 경비별로 구분하여 입력합니다.
대손상각비는 판매비와 일반관리비의 대손상각 항목에 외상매출금, 받을어음 등 매출채권의 대손상각 금액을 입력합니다. 이렇게 기말재고액, 감가상각비 등 자동 결산할 금액을 모두 입력했다면 결산분개를 추가하는데요. 상단의 전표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결산분개를 추가하면 일반 전표 입력 메뉴에 결산 종료월의 마지막 일자로 결산분개가 생성됩니다. 일반 전표 입력 메뉴를 실행해 자동 결산된 전표 내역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된 결산 분개는 결차, 결대 구분으로 분개가 생성되고 가이드에 결산 분개라고 표시됩니다. 또한 감가상각비나 대손상각, 퇴직급여 충당 부채에 대한 전표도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수정사항이 발생하여 결산자료 입력에서 전송된 결산전표를 한 번에 삭제해야 한다면 Shift F6을 눌러 자동분개 일괄 검색 및 삭제에서 삭제할 수 있는데요. 이때 다른 메뉴에서 자동전표 처리된 데이터가 있을 수 있으므로 전체 취소 버튼을 눌러 체크박스를 모두 체크 해제한 다음 결산 분개만 체크하여 삭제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원가 대체 분개를 일반 전표 입력에 직접 입력하는 수동 결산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동 결산을 하려면 일반 전표 입력의 구분을 결차, 결대로 입력해야 하고 자동 결산과 동일하게 원가 대체 순서대로 분개 처리해야 합니다. 수동 결산 전표 입력 순서는 자동 처리된 결산 전표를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원재료를 원재료비로 대체합니다. 만약 부재료가 있다면 부재료는 부재료비로 대체합니다. 대체된 원재료비는 재공품 계정으로 대체 분개합니다. 그리고 노무비와 해당 원가 경비 항목의 계정 과목도 재공품으로 대체 분개합니다. 재료비, 노무비, 경비가 모두 재공품으로 대체된 다음에 제품과 대체되도록 차변의 제품, 대변의 재공품으로 분개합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차변의 제품 매출 원가, 대변의 제품으로 분개 처리하여 이 순서대로 수동 결산 전표를 입력합니다. 지금까지 원가 대체 분개를 했으므로 결산이 제대로 되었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무제표는 제조원가 명세서, 손익계산서, 이익잉여금 처분 계산서, 재무상태표 순서로 조회해야 합니다. 먼저 제조원가 명세서에 당기 제품 제조 원가와 손익계산서에 당기 제품 제조 원가가 동일한지 확인합니다. 그리고 손익계산서 메뉴의 하단을 보면 당기순손익이 계산되어 있는데 이 당기순손익 금액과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에 당기순손익 금액이 동일한지 확인합니다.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는 반드시 새로 불러오기를 한 후 금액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액이 동일하다면 상단의 전표 추가 버튼을 클릭해 손익대체 분개를 생성합니다. 일반 전표 입력에서 12월 31일자로 조회를 해보면 손익대체 분개와 잉여금 대체 분개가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의 미처분 이익잉여금과 재무상태표에 미처분 이익잉여금이 동일한지 확인합니다. 이렇게 제조원가 명세서에서 확정된 당기제조원가와 손익계산서의 당기제조원가가 동일한지 확인하고 확정된 당기순손익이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의 당기순손익과 같은지 확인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미처분 이익잉여금이 재무상태표의 미처분 이익잉여금과 동일한지 확인하면 결산이 마무리됩니다. 만약 결산을 모두 완료했는데 지금처럼 잉여금 차액 오류가 발생했다면 결산이 잘못되었다는 의미인데요. 합계잔액 시산표 메뉴를 이용해 이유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산이 완료된 상태에서는 수익과 비용 계정의 잔액은 0원이 되어야 하는데요. 하지만 사용하지 않는 원가 경비로 전표 처리가 되어 있을 경우 결산 시 원가 대체가 되지 않아 해당 잔액만큼 잉여금 차액이 발생합니다. 잘못 입력한 전표는 수정 입력하고 일반 전표 입력에 있는 결산 분개를 삭제한 후 다시 결산을 진행합니다. 결산 전표는 Shift F6을 눌러 자동 분개 일괄 검색 및 삭제에서 삭제하는데요. 다른 메뉴에서 전송된 자동 전표가 삭제되지 않도록 반드시 전체 취소를 클릭하고 삭제하고자 하는 결산 분개만 체크하여 삭제하시기 바랍니다. 결산 분개가 삭제되었다면 다시 결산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원가대체 분개와는 다르게 수동으로 손익대체 분개를 할 경우 손익계산서 메뉴에서 수익 및 비용이 0원으로 반영됩니다. 따라서 기존에 수동으로 입력한 손익대체 분개를 삭제 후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에서 전표 추가 버튼을 이용해 자동으로 손익대체 분개를 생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결산자료 입력 메뉴를 이용해 자동 결산을 진행하고 재무제표까지 확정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